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은 생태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난번에 애플이 엠원 칩을 발표했죠. 애플 실리콘이라고 해서. 이제 애플이 최적화를 위해서 반도체 칩까지, 이제 씨피유까지 손을 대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게 반도체부터 소프트웨어까지 다 최적화를 이루게 됐을 때 얻은 성과가 어느 정도냐면, 이제 최근에 그 엠원 칩을 탑재한 맥북 에어랑 맥북 프로를 발표했는데 그것에 대한 벤치마크가 나와서 그것을 가져왔는데요. 성능이 장난이 아닙니다. 싱글 코어 점수는 자사의 아이맥을 능가합니다. 지금 인텔의 코어 아이 나인, 그러니까 이거 데스크탑이죠. 데스크탑 성능을 그냥 가뿐히 넘겨줍니다. 지금 이 맥북 에어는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 일 점 이 킬로그램 조금 넘네요. 십삼 인치 노트북입니다. 이 노트북이 지금 자사의 데스크탑 성능을 그냥 가뿐히 넘는다는 거죠. 거기다 이천이십 년에 나온 맥북 프로도, 그러니까 더 윗급 라인이죠. 같은 인텔 칩을 쓴 랩탑을 그냥 사뿐히 넘어줍니다. 이 비교가 안 될 정도죠. 심-, 멀티 코어 점수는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여전히 인텔 제온 씨피유를 쓴, 이거 완전 서버용 씨피유인데 거기에 견줄 만한 성능을 내닙니다. 장난이 아니죠. 최적화를 했을 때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물론 이거 좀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성능을 발휘하려면은 애플이 제공하거나 애플이 지원하는 소프트웨어에서만 이게 가능합니다. 물론 애플이 간략하게 로제타라는 에뮬레이터 이야기를 해서 기존의 앱이라든지 서드 파티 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지원하겠다. 그리고 지원했을 때 어떤 앱은 더 빨리 돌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잠시 언급을 했지만, 지금 이제는 맥북에는 Parallels나 뭐 부트캠프를 이용해서 윈도우즈가 이제 엠원 칩을 썼을 경우에는 거의 이제 사실상 호환이 불가능하고 깔 수가 없게 되고 많은 소프트웨어의 제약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호환성을 완전히 버린 거죠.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호환성을 버리고 정말 극강으로 최적화를 이뤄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어떤 목표를 이뤘을 때의 성능은 이런 고작 랩탑이 데스크탑을 그냥 훌쩍 넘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자, 테슬라는 어떨까요? 이런 면이 굉장히 흡사하다고 제가 이제 알려드렸는데, 지금 테슬라 생태계에 들어오면은 전기차에 미국에서는 최소 편안하고 정말 유기적인 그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 슈퍼차저는 전 세계적으로 이만 개가 넘었죠.
그리고 대략 반 좀 안 되게가 이게 좀 미국에 이제 배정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슈퍼차저는 별도의 이런 결제 시스템이라든지 뭐 인증 절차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슈퍼차저도 테슬라가 만들고 차량도 테슬라가 만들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가서 꽂으면 그냥 손쉽게 아주 부드럽게, 가뜩이나 전기차는 충전 속도라는 문제를 안고 있기 때문에 이런 유기적인 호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반면에 경쟁사인 Electrify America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예, 많이 충전소를 늘리긴 했습니다. 약 한 오백 개, individual 충전은 이천이백 개인데요. 여기 보시면 속도는 up to 삼백오십 킬로와트입니다. 이 지난번에 제가 한번 기사도 소개시켜드렸던 것 같은데 아직은 주력으로 깔고 있는 게 백오십입니다. 근데 테슬라는 지금 저희 집 주변에 보면 새로 생기는 슈퍼차저들은 다 브이쓰리 이백오십 킬로와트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은 실제로 이런 기사도 제가 설명 예전에 보여드렸죠. 지금 아이 구십오라고 굉장히 미국 동부의 이런 핵심적인 고속도로인데 상당 부분 이거 업그레이드 한다고 충전기를 다 이제 셧다운 시킨다든지 지금 에러가 여전히 꽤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 각각의 전기차들 내부의 시스템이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여전히. 그러다 보니까 이 충전기랑 커넥션이 원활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에러라든지 결제라든지 그래서 충전이 잘 안 된다든지 속도라든지 뭐 물론 배터리 문제 때문에 삼백오십 킬로와트를 지원을 안 할 뿐더러 실제로 고속으로 충전하는데 에러가 지금도 여전히 상당량 보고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테슬라는 그런 부분들이 현저히 줄었죠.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 벌써 충전에 있어서도 이걸 자기가 다 하니까 총체적으로 관리가 되고 굉장히 유기적으로 넘어갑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지금 차량의 지금 주행거리는 어떤가요? 지금 아키텍처, 테슬라는 배터리 팩을 이제 cell to pack뿐만 아니라 이제 cell to body, 그러니까 차량의 구조를 변화시켜 가지고 전기차에 최적화된 걸 하려고 하고 있죠. 그게 가능한 이유는 테슬라는 셀부터 어셈블리, 최종 조립부까지, 거기다 있는 자율주행 칩까지 다 모든 거를 관여하고 있, 있습니다. 뭐 셀은 지금 다 자기가 만들고 있지 않죠. 사실 지금 자기, 자기가 만든 건 파일럿이죠. 주요 이제 협력사들에 의존하지만 최소한 자기가 디자인을 할 줄 압니다. 셀이 어떻다라는 걸 정확히 알고 있고요. 그 리튬 아이온 배터리의 셀이. 그러다 보니까 이런 디자인들이 다 가능한 거죠. 이렇게 최대한 쥐어짰을 때의 성과는 어마어마합니다. 모델 S나 모델 쓰리의 주행거리가 그렇게 어마어마한 거죠. 모델 S는 육백 킬로미터가 넘었죠. 모델 쓰리는 지금 삼백오십 마일을 넘었습니다. 내년에 이제 나올 이천이십일 년형은요. 어제 그런 배터리 팩도 소개시켜드렸고요. 그런데 지금 포드의 마키는 테슬라 이제 모델 Y를 잡겠다고 나왔는데 지금 최근에 이피에이 테스트를 이제 한 듯 보이거든요. 그거에 준하는 이제 테스트를 해서 레인지를 이제 나왔는데 퍼스트 테스트가 백 킬로와트아워를 실어놓고도 주행거리가 삼백 마일이 안 됩니다. 거의 같은 배터리 사이즈면은 테슬라 모델 S 같은 아까 말씀드린 육백사십 킬로미터거나 뭐 모델 X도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에스유브이인데도 삼백오십 마일을 가뿐히 넘겨주는데, 이런 경쟁사들은 이런 총체적인 어떤 최적화가 안 되다 보니까 아직까지 여전히 이게 뒤처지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율주행은 어떨까요? 이 최근에 웨이모가 테슬라라고 꼭 집어서 이야기는 하지 않았는데 이제 자기들이 더 낫다 이거죠. 실제로 무인 로보택시를 서비스하고 있으니까요. 아니, 그렇지만 웨이모는 굉장히 제한적이죠. 현재 지금 우리 삶에 있어서 자율주행에 대한 그런 파급 효과가 더 큰 거는 테슬라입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차량을 직접 제조하기 때문에 훨씬 더 자율주행 칩과 이 차량의 여-, 연동이 훨씬 더 유기적일 확률이 높습니다. 뭐 웨이모가 그래도 무인 택시를 서비스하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앞서 있는 게 맞지만, 이런 향후 생태계를 꾸리지 못했을 시에는 앞으로의 미래가 그렇게 밝다고 이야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 회사들이 사실상 이런 협력사 혹은 자율주행 그런 부품을 만드는 혹은 칩을 만드는 회사랑 콜라보레이션을 한다든지 거기 칩을 사다가 그냥 조립을 해서 차를 파는 수준이거든요. 요즘 핫한 중국 기업들은 어떠냐면요, 이제 엔비디아랑 주로 손을 잡는데 엔비디아가 벤츠랑도 손을 잡, 현대하고도 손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칩이라든지 자율주행에 필요한 이런 것들을 제공하죠. 요즘 핫한 샤오펑, 제가 예전에 한번 영상을 이제 만들었었는데 이 차도 자율주행 칩과 그런 파트들은 엔비디아와 손을 잡고 이제 레벨 쓰리에 준하는 자율주행을 하려고 합니다. 원래 이런 차량 주행 보조 시스템의 최대 강자는 모빌아이입니다. 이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먹고 있고, 중국의 니오는 이, 이제 모빌아이랑 이제 손을 잡고, 근데 사실 대부분의 이런 자율주행에 있어서 칩은 그러니까 부분적으로도 협, 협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빌아이의 완전 풀 키트을 가져오거나 제너럴 모터스 같은 경우, 지엠 같은 경우는 칩만 가져다가, 그때 제가 테슬라 모델 쓰리 카메라를 이야기할 때 그 부품들이 어떻게 오는지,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에 탑재된 그 앞에 카메라 레이더가 어떻게 조합되는지, 인피니온에서 가져온다든지 모빌아이에서 이걸 다 조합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여전히요. 이렇게 되면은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테슬라 대비해서 좋은 성과를 기대하기는 힘듭니다. 지금 애플의 사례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이게 지금 최적화가 됐을 때는 아직까지도 그 각각 부품은 우리가 물리적 한계에 닥쳤을지 몰라도 최적화를 하게 되면 여전히 몇십 퍼센트가 아니라 몇 배의 성능을 올릴 수 있다라는 거를 지금 애플이 정확히 보여주고 있죠.
테슬라도 정확히 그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배터리면 배터리, 자율주행이면 자율주행, 주행거리면 주행거리, 모든 거를 묶어가지고 최대한의 이런 최적화를 이루려는 시도를 지금 계속 꾸려가고 있는 거죠. 아직 레벨 파이브는 지금 근처도 못 갔지만 이런 생태계를 꾸미려고 계속 테슬라는 시도를 할 겁니다. 그랬을 시에 그 앞으로 나올 성능 향상은 지금 오늘 제가 애플을 소개시켜드렸듯이 일개 랩탑이 데스크탑을 그냥 올라가는 그런 정도의 앞으로의 성능 향상을 충분히 저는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결국 앞으로는 이런 어떤 사업을 할 때 생태계를 꾸미냐 못 꾸미냐가 굉장히 사업을 성공시키는데 중요 잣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 구글 역시도 지금 홈메이드 프로세서를 개발한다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드로이드는 여전히 이게 파편화가 심해서 과연 구글이 이걸 얼마나 통폐합을 할지, 이게 삼성이라든지 다른 안드로이드 폰이 애플에 비해서 좀 떨어지는 이유가 이 최적화가 안 되는 문제를 정말 정말 오래오래 끌고 있는데 과연 구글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도 정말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결론은 앞으로는 이런 거대 생태계를 꾸미지 않으면은 아, 살아남기가 쉽지 아, 않지 않겠냐. 생태계를 꾸미는 회사만이 미래의 그런 사 차 혁명을 다 잡는 거 아니냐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전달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